안녕하세요. Love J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bullion stitch를 이용해서 만든 싸개 단추를 이용해서 브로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예쁘죠? 약간 이런 여름 색깔들을 이용해서 브로치 한번 만들어 볼 거니까요. 예쁘게 만드셔서 여기저기 예쁘게 하고 다니세요. 브로치를 만들 준비물로는 일단 수를 놓은 원단이 필요하고요. 브로치 소품, 싸개 단추, 얘를 쌓을 싸개 단추예요. 소품, 그리고 장식할 실들하고 바늘, 가위, 바느질할 실들이에요. 비즈실, 퀼팅실입니다. 그리고 뭘 하게 될지 제가 놓다가 이렇게 뭘 놓고 싶을지 몰라서 그냥 비즈는 다양하게 준비했는데 비즈는 여러분들 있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그리고 글루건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우선 예쁘게 수를 놓은 원단을 재단을 할게요. 요 수 놓은 방법은 지난번 영상에 소개해드렸으니까 한번 찾아가 보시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단 싸개 단추에 이렇게 쌓을 거라서 요 시접분을 조금 남기고 오려줍니다. 너무 많이 시접이 남으면 뒤쪽에서 부피가 너무 커지니까 싸개를 쌓아서 안쪽으로 그냥 들어갈 정도의 양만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시접은 굳이 얘기하자면 0.7, 0.5 이 정도 0.7 정도 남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감아 넣을 거니까. 이렇게 재단을 했습니다. 재단을 한 이 원단을 바깥쪽을 이렇게 바느질을, 홈질을 해주세요. 홈질은 그냥 성글게 성글게 하시면 돼요. 어차피 잡아당길 거라서 감쌀 수만 있으면 되니까 이렇게 정교하게 하려고 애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성글게 바깥쪽을 따라서 홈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홈질을 한 다음에 단추 있죠? 싸개 단추를 안에다가 적당한 위치에 맞춰서 넣은 다음에 얘를 실을 잡아당겨 줍니다. 오므라져라. 싸개 단추 만들듯이 그냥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위치를 잘 맞춰가면서 당겨 당겨. 이렇게. 저는 얘가 비즈가 약간의 좀 바깥에 매달리라고 처음부터 약간 재단 완성선에 좀 바깥쪽에 넣어서 이렇게 나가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위치 잘 맞추셔서 그냥 한쪽으로, 저는 가운데에 디자인 쏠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가운데에 딱 오는 게 좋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사방에서 이렇게 바느질을 해줍니다. 해서 당기세요. 서로서로 반대 방향에서 이렇게 해서 바느질을 해가면서 이것도 규칙 없이 그냥 힘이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거라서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아무 쪽이나 조금 이렇게 들뜬다는 느낌이 나는 위치를 그냥 마구잡이로, 그러니까 실을 이거 홈질할 것만 생각해서 너무 짧게 하시면 나중에 이거 할 때 좀 불편해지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시접이 부족한 것 같아도 막상 해보면 안으로 당겨지면서 꽤 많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 가운데 여기가 시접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투박해지면 나중에 브로치에 달 때 좀 불편해요, 여러분. 브로치에 이렇게 붙일 때 여기가 막 너무 뚱뚱해가지고 붕붕 뜨니까 시접은 너무 넓지 않게 한 0.7cm 정도? 저처럼 그냥 마구마구 잘라서 하다가 아, 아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잘라줘도 괜찮고요. 그래서 얘를 조금 꼼꼼하게 꾸며줘야 나중에 바깥쪽 완성선이 예뻐요. 이렇게 해서 단추의 선을 이렇게 됐죠? 예쁜가요? 요 모양으로 그냥 단추로 쓰셔도 돼요. 늘 말씀드리지만. 다음은 요 브로치에 이 선에다가, 이게 마감이 여기죠? 요쪽으로 해서 실을 좀 통통하게 감아주세요. 감기 편하게 얘를 조금 벌려줄 겁니다. 안 그러면 얘한테 막 공격당해요. 실을 감으실 때 한 가지 색으로 감아도 예쁘긴 한데 저는 약간 알록달록한 거 좋아해서 두 가지 실을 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고리 안에다가 일단은 실 끝을 넣어주세요. 넣은 다음에 감아주는 게 훨씬 편하답니다. 이러고서 그냥 막 마구 가보세요. 근데 약간 전 이 쇠붙이 느낌이 덜 보이는 게 좋아서 거의 이 옷핀을 닫을 수 있는 거의 끝에까지 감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것도 개취적인 부분이 있어서 나는 그렇게까지 그렇지 않아. 그러면은 그냥 여기 중간 몸통에만 감으셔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감아요, 감아. 가늘게 그냥 감으셔도 되고요. 그냥 이 쇠붙이가 가려질 정도로만 감으셔도 되고, 저는 좀 실을 많이 써서 통통하게 감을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여기 끝까지 일단 쇠를 완벽하게 가려주는 거에 초점을 둔 감기를 한 다음에 이거 조금 힘있게 감으셔야 돼요. 얘를 너무 느슨하게 감으시면 나중에 얘가 막 이렇게 풀리거나 느슨해지면은 당황스럽거든요. 그러니까 좀 통통하게 저는 이 브로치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되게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저는 이 형태의 브로치를 되게 그냥 동그란 브로치도 예쁜데 이 형태의 브로치를 특히 더 좋아하는 이유는 이렇게 가방이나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에 다셔도 예쁘지만 겨울이나 가을에 이렇게 니트 있죠? 그 니트 가디건 그런 거에 이렇게 앞에 여미는 용, 단추 없이 여밈 없이 돼 있는 가디건들이나 그런 니트 소재 옷들에 여밈용으로 이런 브로치를 쓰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자, 통통하게 감으시고 감으세요. 좀 통통해졌죠? 뚱뚱해졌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세요. 그래서 얘를 매듭을 묶으셔도 괜찮은데 저는 이렇게 잘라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글루건을 쏠 거랍니다. 글루건이 왜 안 나오니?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때 글루건을 조금 넉넉하게 짜셔가지고, 너무 많이 짰네요. 단추를 달 건데 얘가 너무 많이 짜지면 이 뒤쪽으로 막 풀이 튀어나오니까, 위치 잘 생각하셔서 요 아까 만든 싸개 단추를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그냥 살짝 이렇게 붙일까요? 너무 많이 덜어냈나봐요. 살짝 이 모양으로 붙여야 되겠어요. 저는. 그래서 이 비즈가 밖으로 가게. 왜냐면 이쪽으로도 붙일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닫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완성하셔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저는 약간 요란한 거를 좋아하나 봐요. 제가 조금 더 뒤쪽은 이렇게 돼요. 조금 더 장식을 해볼게요. 비즈로 여기 부분에 비즈와 리본으로 장식을 해볼게요. 비즈용 실을 껴서 첫 번째는 처음에 그냥 바로 비즈를 달아버리면 혹시나 얘가 떨어져 버릴지도 모르니까 그냥 나중에 쓰다가 비즈가 떨어졌을 때 굉장히 슬프거든요. 그리고 비즈를 좀 한 번에 여러 개를 달다 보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하나가 떨어지면 우수수수수수수 떨어지는 참사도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즈를 꼭 하나에 하나를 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얘들이 왜 이렇게 도망갈까요? 껴서 비즈를 좀 한 번에 여러 개를 껴서 얘를 나란하게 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오글오글하게 달려도 예쁘거든요.
그냥 이렇게 불규칙하게 달려도 예쁘답니다. 이렇게 하시고 다른 애들도 이렇게 몇 개를 색깔을 섞어서 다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좀 이 단추 주변이 썰렁해지지 않도록 단추랑 이 실이 묶인 부분의 연결 부위에다가는 좀 다양하게 이것저것 막대비즈도 좀 달아보고 이렇게 해서 보글보글해지는 게 전 더 예쁘더라고요. 이야, 들어가라. 이렇게 막대비즈들이 은근 날카로워서 실이 쓸려가지고 떨어져 버리는 경우들이 좀 은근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세요. 막대비즈는. 이렇게 달았죠? 그럼 조금 떨어져서 이번에 좀 밑으로 가볼까요? 밑으로 가서는 얘를 좀 달아볼까요? 요런 방법도 있어요. 중간에 이렇게 구슬을 몇 개를 꿰세요. 깬 다음에 이런 애들을 이렇게 하고서 빼서 다시 이 아까 그 뺀 낀 얘네들 사이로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매달리는 애들이 생겨요. 매달리는. 이렇게 매달리는 것도 예쁘니까 그래서 좀 고정이 될 수 있게 그 근처에서 제자리에서 좀 바느질을 좀 해주세요. 해주고 매달리는 거 몇 개 더 만들어 볼까요? 귀여운데? 자, 이번에는 막대비즈 껴서 쬐만한 애를 하나 껴가지고, 야, 도망가지 마. 파란 애로 할까? 도망가지 말고, 자, 이렇게 해서 파란 애를 내비두고, 파란 애를 내비두고, 이렇게 어두워졌지? 내비두고, 이렇게 쭉 다시 빼주세요, 바늘을.
바늘을 쭉 빼서 얘들을, 이거 꼭 아까 그 바늘 들어간 위치에 막 맞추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하나 더 해볼까요? 파랑이, 파랑이, 네, 파랑이 하양이 껴볼까요? 이번에는 파랑이, 하양이, 파랑이, 하양이, 이렇게 껴서 얘들끼리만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아, 얘를 해봐야 되겠네요. 얘 예쁘죠? 얘를 마지막에 껴서 다시 파랑이를 끼고, 그리고 다시 이 꽃 안으로 넣어서 얘네들 있죠? 얘네들 도망가지 마. 얘네들을 갖고 와가지고 쪼로로로로로로 다시 그 비즈한테 들어가요. 이렇게 쭉 빼서 다시 그 자리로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은 이런 애도 생기는 거예요. 귀엽죠? 귀엽죠? 이렇게 이런 애들 이렇게 매달리기, 매달리기. 그래서 이제 옷 같은 거에 딱 이렇게 매달리면, 이렇게 걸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예쁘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비즈를 달고 끝내볼까요? 이렇게 달고, 막대도 하나 그래서 달고, 한번 제자리에서 한 번씩 바느질 살짝씩 한번 해주세요. 혹시 나중에 떨어져 버리면 슬프니까. 하늘색도 달고, 가운데 여기는 제가 리본을 하나 달을 거라서 그냥 비워놨어요.
이렇게 여기서 약간 요런 애를 하나 달아볼까 해요. 이렇게 와서 뒤쪽에서 얘를 놓고요. 얘는 더 날카로운 애라 좀 몇 번 해주려고 해요. 바느질을. 이렇게 해서 구멍에 다시 넣어가지고 비즈를 꼭 앤틱 비즈, 지금 제가 사용한 거는 앤틱 비즈도 있고 그냥 시드 비즈도 있고 막 이러긴 한데, 이거는 제가 문방구 갔다가 아이들 장난감 만드는 그거예요. 스팡글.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얼른 집어왔어요. 자, 약간 이런 걸 좋아하나 봐요. 요란한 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파란색을 하나 더 해볼게요. 이렇게 겹쳐서. 단추 달듯이. 스팡글은 단추 단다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브로치는 전 개인적으로 이제 단아한 것도 예쁘지만 조금 화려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서 포인트 주려고 브로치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자수를 놓은 싸개 단추와 브로치에 실을 감고 비즈도 이렇게 달아주었어요. 부분 부분. 아이고, 요 상태로도 거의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여기다가 리본을 하나 더 덧대어서 마무리를 할게요. 리본을 여기 어울릴 만한 리본을 선택하시는데 이때 리본은 이런 비즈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렴이와 고렴이를 섞어서 하셔도 크게 상관이 없는데 리본은 선물 포장용 리본을 쓰시게 되면 너무 갑자기 브로치가 정말 저렴이로 전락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리본은 조금 좋은 거 쓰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왜 안 묶어지니? 그래서 둘러서 위치를 정하셔가지고 둘러서 묶은 다음에 지금 이 제가 쓰고 있는 리본은 손염색을 한 실크 리본이에요. 리본 자수하는. 아이고, 리본아 묶여라. 이렇게 꽃들도 예쁘지만 저는 리본도 조금 좋아하는 편이랍니다. 전 좀 취향이 유치한가 봐요. 알록달록하고 리본 있고 이런 거 좋아하는 거 보면. 그래서 적당한 위치에 리본을 너무 리본이다 하게 묶으려고 애쓰실 필요 없이 이렇게 좀 내추럴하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서 뒤를 밑을 적당하게 잘라줍니다. 자, 이 리본이 이렇게 하고 나면 이 리본이 풀려서 막 돌아다녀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글루건을 살짝 쏘셔도 괜찮고 바느질을 살짝 바늘땀을 여기를 떠주세요. 그래야지 얘가 오래 간답니다. 이제 정말 다 됐어요. 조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리본에다가 바늘땀을 살짝 떠줄 거예요. 떠라. 그래서 그냥 요 바늘땀 뜨실 때 리본의 방향이 이렇게 삐뚤어진 게 좋으면 삐뚤어진 대로, 똑바른 게 좋으면 똑바른 대로 방향을 잡아가면서 그냥 살짝만 한번 떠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리본이 은근 잘 풀려요. 풀려 돌아다니니까 바늘땀을 꼭 떠주셔야 돼요. 요 매듭 부분에다가 저는 요 매듭이 이렇게 꽉 묶여가지고 이런 느낌 나는 게 좋아서 그냥 이렇게 꽉 묶었기 때문에, 아이고, 꽉 묶었기 때문에 그냥 이 매듭 부분에다가 그냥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근데 혹시나 여기를 동그랗게 예쁘게 이렇게 하셨다면 여기를 좀 잘 잡아가면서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풀리지 않게, 어디서 잡아당겨도 풀리지 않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브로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bullion 스티치를 이용해서 수를 놓으시고 싸개 단추와 이런 브로치 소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브로치를 만드시면 가디건이나 가방 같은 안멜 있는 옷 같은데 하시면 아주 예쁜 브로치랍니다. 재밌게 만들어 보시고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 해주세요. 그리고 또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